소야, 상추는 안 먹나? 순대는 안 좋아해? 응? 순대 안 좋아해?
좋아요.
순대 주, 줄게. 괜찮아요. 할머니 너무 많이 먹어갖고 할머니 몸무게 있잖아. 뭐 저기 오십이에서 사십칠로 내려갔다가 지금 할머니가 잘 먹고 이래갖고 지금 몸무게 어디 건강검진 저 창원에 갔거든. 갔더만은 오십 킬로그램 올라왔잖아. 그게 뭐겠노? 할머니가 약을 먹고 좋아진 사람이 아니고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몸무게도 좋아지고 몸도 아픈 데도 없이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순대 먹어. 아, 세계로 빠샤치료 원장님, 오늘은 추억의 영지국밥집에 지금 저 용인에서 온 꿈나무 꿈나무 손자랑 지금 국밥을 맛있게 추억으로 영지국밥집이라고 찾아와서 먹고 있습니다. 그래가 너가 좀 할머니 집에 어디 있나? 할머니가 정으로 생각을 해갖고 전화도 하고 만나서 밥이라도 한번 먹자 하고 그러는 마음은 모르고 니 먹을 거는 저버지는 안 먹을 거지. 왜 안 먹는가 하면 다 내가 먹고. 음, 그래가 거기서는 뭐 국밥 같은 거 뭐 먹을 수 있는 거 있나? 그래도 아, 뭐 좀 삼촌이 선물 선물 영수 삼촌 줬는데 뭔가 모르겠네. 이건 있잖아. 네 십만 원하고 수아 오만 원. 할머니가 어? 그 용인에 올라간 밥도 사주고 거기 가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으면서 어?
근데 아빠가 많이 좋아지지 않았나? 그래도? 그래 좋아졌는데 그 좋은 병원만 믿을 수가 없다면서 다른 병원에 또 어디 가본다고 그러지?
가져왔어요. 어떻게 돼요?
본인이 한 사람의 의지로 해야 되는데 여기 가고 저기 간다고. 그죠? 배추김치 세그룹 가지고 완전히. 아, 할머니 배고팠는데 국밥 먹으라고. 근데 오랜만에 수업 만나기로 할머니 목욕탕 갔다 오나. 할머니가 이렇게 좋아지기까지 또 그냥 그런 게 아니고 청소사러 갔는데 무대에서 뛰내리는데 탁 오른쪽 무릎이 쪼그려지더라고. 그 할머니 어릴 때 무릎 다쳤던 자리가 완전히 약해져가지고 마음은 뛰는데 탁 쪼그려져 본 거야.
조금만 더 안 드려도 돼요.
그래가지고 깨꾸려지고 나니까 할머니 어깨에 안 좋은 데 있잖아. 온데 드러나대. 감사합니다.